이제 말씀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만찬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나를 기념하다 하라 성만찬의 어, 신비, 성만찬의 의미 우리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최후의 만찬은 밀라노의 산타마리아 델레 그라치아 성당에 그려진 가로 구 미터가 넘는 초대형 벽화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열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신 모습을 그린 작품이죠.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했어요. 이 말에 충격을 받은 열두 제자들이 설마 그럴 리가, 배신자가 누구지? 하며 웅성거리는 모습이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가운데 예수님을 중심으로 좌우로 여섯 명씩 배치되어 있는데요. 다시 세 명씩 짝을 이루며 예수님의 예언에 대한 반응을 나타내고 있어요. 왼쪽부터 순서대로 바돌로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안드레, 베드로, 유다, 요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도마, 빌립, 마태, 다대오, 시몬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은 요한은 예수님 바로 오른편에 앉아 비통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당할 때 현장에 남아 있었던 유일한 제자였죠. 성격이 불같은 베드로가 요한의 귀에 대고 무언가를 속삭이는 모습이 보이죠? 오른손에 칼을 든 채 배반자를 발견하면 가만 놔두지 않겠다는 표정으로 벼르고 있어요. 실제로 베드로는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을 때 그들과 다투다가 한 사람의 귀를 다치게 하죠. 그때 예수님은 그의 귀를 어루만져 상처를 치료해 준답니다. 예수님의 왼편에서 검지손가락을 하늘로 치켜올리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도마인데요. 누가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겠냐며 의심하는 표정입니다. 의심이 많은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실제로 예수님의 상처를 손가락으로 찔러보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배신자는 누구일까요? 여기 돈주머니를 쥐고 앉아 불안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사람이 보이죠? 그가 바로 유다랍니다. 여기서 돈주머니는 그가 은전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먹으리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도대체 배신자가 누구냐고 묻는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자세히 보면 유다의 왼손과 예수님의 오른손이 같은 접시 쪽으로 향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